BJ 사실입니다.
아, 제발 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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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맵 어디서 많이 봤다? 너 안 해봤지, 이 맵?
<laughs> 몰라.
죽어!
몰라, 몰라.
맨 처음부터 시작되는 우리의 싸움 방송. 우린 매일매일 싸우게 되지.
아, 싫어.
오케이!
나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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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거 읽자!
자, 이제.
읽자, 읽자, 읽자. Peaceful로 안녕하십니까, 맵 제작자인 나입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이거 뭐니?
야.
뭐야, 야, 야, 잠깐만! 아니, 진짜 빨리 넣어놔. 진짜 양심이 있대.
야.
양심이 있어야지. 자, 이거 읽자. 네가 읽어.
갈게.
침대 빼고 다, 침대 열쇠를 찾았다. 침대 빼고 다 부셨네. 빨리 읽어. 아니!
응?
빨리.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열쇠를 찾아라. 침대 빼고 다 부셨네. 와, 너 벌써.
성들아!
어, 쏘리. 와, 나 1점 하면 정말 나 역시 지혜.
웬 클래스.
당신. 역시 지혜. 응, 1점. 응, 응, 응. 응.
이봐, 날 때리는 순간 죽게 될 거야. 이봐, 이봐. 잠깐, 잠깐만. 열쇠 일단 가야지.
싫어.
아니, 열쇠 가야지, 솔직히. 야, 아니, 네가 마검 이따 가지면 할 거 아니야.
못해?
죽으면 될게.
괜찮아. 무섭던 거 아니야?
잠깐만, 내가 나갔다 올게.
왜?
나 지금 텍스트 오류 났어. 되지?
응.
잠시만요.